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하게 협력하는 디지털 리터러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같은 공간에 함께 있지 않으면서 온라인을 통해서 협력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요. 온라인을 통한 협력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클라우드인데요. 클라우드는 사진, 문서, 영상 등을 PC나 스마트폰이 아닌 하늘에 떠있는 구름과 같은 저장소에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웹에 접속해 다운로드하거나 편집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말합니다. 클라우드 기술을 활용하면 문서를 나 혼자만이 아니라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편집할 수도 있게 되죠. 라이트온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동안 우리가 주로 사용할 도구는 구글인데요. 구글은 클라우드 기반의 다양한 협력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도구 중에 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그리고 설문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구글 도구들을 원활하게 이용하려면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해야 합니다. 검색창에 구글 크롬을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면 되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모바일 기기에서 구글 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을 사용하고 싶다면 앱스토어에서 각각을 검색해서 설치하면 됩니다. 먼저 구글 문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볼까요? 구글 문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나 한글 같은 문서 편집을 위한 도구인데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협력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글 문서에 접속해 볼까요? 먼저 구글 검색창에 구글 문서를 검색해서 직접 접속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해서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 후 구글 문서를 클릭하면 새로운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서가 열렸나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문서 내용을 입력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글꼴의 종류와 크기, 스타일 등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만약 작성을 하다가 이전으로 돌리고 싶다면 실행 취소 버튼을 눌러서 되돌릴 수 있고 반대로 재실행 버튼을 눌러 원래대로 실행할 수도 있죠.
텍스트뿐만 아니라 문서 안에 이미지나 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서의 제목도 설정할 수 있고요. 이 문서를 다른 친구들과 함께 작성하고 싶다면 공유 버튼을 누르고 친구의 이메일 주소를 써서 초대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에게 공개하고 편집자 기능을 부여한 뒤에 링크를 복사해서 친구에게 전달해 줄 수도 있습니다. 단 이 경우에는 이 링크를 알고 있는 누구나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링크를 아무데나 공개하면 안 되겠죠. 다른 사람이 동시에 접속하면 이렇게 다른 사람이 작업 중인 위치에 이름이 표시됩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구글 협력 도구들은 저장 버튼을 따로 누르지 않더라도 실시간으로 저장이 된다는 점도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프레드시트는 마이크로소프트 엑셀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구글 드라이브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스프레드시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제목을 입력하고요. 칸 안에 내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줄바꿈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칸 너비에 맞춰 줄이 바뀝니다. 정렬을 바꿀 수도 있고 칸의 색을 지정할 수도 있죠. 친구와 함께 작업하려면 구글 문서와 같은 방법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살펴볼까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열어보면 마이크로소프트 파워포인트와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롭게 디자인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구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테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슬라이드를 추가하려면 슬라이드가 선택된 상태에서 엔터를 치거나 새 슬라이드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죠. 텍스트 상자, 이미지, 도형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공유 방법은 문서나 스프레드시트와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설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설문지를 생성하고 제목과 설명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입력합니다. 어떤 질문이냐에 따라서 질문의 유형을 선택합니다. 객관식 질문이라면 응답 항목도 입력해 줍니다. 질문을 추가할 땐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설문지를 친구와 함께 만들고 싶을 때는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을 클릭해보면 공동 작업자 추가가 보이는데요. 이걸 클릭해서 함께 작업할 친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응답자에게 설문지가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문지 작성이 모두 끝났다면 응답을 받아야겠죠? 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서 설문 응답을 하기를 바라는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적거나 링크 아이콘을 클릭해서 링크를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URL 단축 버튼을 클릭하면 훨씬 더 주소가 짧은 URL을 공유할 수 있게 되죠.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응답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사람들이 설문에 응답을 하면 응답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구글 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설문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만약 더 궁금한 기능이 있거나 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고객센터에서 검색해보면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